라운지는 다 소개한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화나게 하지 마라. 아,
아, 너무 재밌다.
와, 진짜 미쳤냐? 아, 진짜. 어.
수빈이 형 그것도 못 켜요?
수빈이 그것도 못 켜니?
수빈이 형 그것도 못 켜요?
수빈이 형 그것도 못
수빈이 형 그것도 못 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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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빈이 형 그것도 못 켜요?
Purple hair. Yo, yo, you purple hair. Body bad cool match.
I want you. Love me.
야.
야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모아 사랑해.
자, 모아로 이행시 할게요. 모.
모. 모두 모두 축하해주세요.
아.
형님도 리필?
Thank you. 아, 뭐 하냐고. 아, 아, 진짜 화나게 하지 마라.
손맛이네, 손맛.
Happy birthday 수빈. 예!
정말 좋은 친구를 뒀네.
아, 고마우니까 그만해요.
Happy birthday to you.
어, 생일 축하해요.
오케이.
이거는 너 내가 너한테 주고 갈게.
네, 고마워요.
생일 축하해요, 형.
응, 고마워.
아니에요.
얼른 가, 너도.
우리 모아분들 생일 많이 축하해주세요.
응, 너도 가.
모아분들 안녕. 안녕. 빠이옴.
Bye. 음. 정신없네요.